안녕하세요. 오늘의 일자리 매니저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청 감염병 대응 업무 지원 기간제 근로자 행정실무원 채용 공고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경기도청 감염병 대응 업무 지원 기간제 근로자 행정실무원 채용은 경기도 질병정책과에 근무 예정이며 세 명 채용하고 있습니다. 담당 업무로는 코로나십구 및 일, 이급 감염병 격리 입원 치료비, 업무 보조와 파견 인력 인건비 정산 관련 업무 보조입니다. 응시 자격으로는 성별 무관하고 공고일 현재 십구 세 이상 경기도민에 해당합니다. 유사 업무 공공기관 사무처리 업무 등 경력과 컴퓨터 활용 자격증 소지자 우대하고 있습니다. 전형 절차로는 일 차 서류 전형에서 선발 예정 인원의 세 배수로 합격자 결정하며 이 차 업무 적합성을 보는 면접으로 진행이 됩니다. 지원은 경기도 일자리재단 통합 접수 시스템 잡아바 어플라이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영상 아래 댓글창에 링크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서류 접수 기간 이십사 년 일월 사일 목요일부터 이십사 년 일월 십이일 금요일까지며 일 차 서류 합격자 발표는 이십사 년 일월 십구일 금요일 예정입니다. 이 차 면접 전형은 이십사 년 일월 이십오일 목요일 예정이며 최종 합격자 발표는 이십사 년 일월 이십구일 월요일 예정입니다. 접수기간에 제출하는 서류, 개인정보 동의서는 해당 란에 표시 및 서명하시고 제출 서류는 전자파일 형태로 온라인 제출해주세요. 계약기간 이십사 년 이월 일일부터 이십사 년 구월 삼십일까지 팔 개월간 근무합니다. 보수는 일일 구만 오천백이십 원으로 주휴 수당 별도 지급합니다. 후생복지로 복지포인트 명절 휴가비 건강검진비 등 별도 지급하며 공정수당은 계약기간 만료 시 일시 지급됩니다. 서류 전형 배점 우대사항은 유사 업무 공공기관 사무처리 업무 등 경험자와 컴퓨터 활용 관련 자격증 소지자 우대하니 확인서 첨부하세요. 취업지원 대상자 장애인 저소득층 등도 가산점 부여 대상이니 확인서 첨부하세요. 기타 유의사항 한 번 더 숙지하시고 문의사항은 보건건강국 질병정책과 공삼일 팔공공팔 오사삼삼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은 경기도청 감염병 대응 업무지원 기간제 근로자 행정실무원 채용 공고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. 더 신속한 일자리를 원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 이상 오늘의 일자리 매니저였습니다. 저는 새로운 일자리 정보로 바로 돌아오겠습니다.